여러분들처럼 배려를 많이 하고 사는 리더들은 자연스럽게 내가 이렇게 직장 생활을 하기 때문에 최소한 사람들도 나한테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최소한의 욕구들이 생겨요. 자, 요거를 한번 써보고 쉬는 시간 좀 가져볼게요. 조직 구성원이든 고객이든 갈등이 생기는 이유는 어렵지 않습니다. 기본적으로 그 사람과 내가 많은 것들이 달라서 그렇습니다. 생각하는 거 다르고 일을 처리하는 방식도 다르고 우선순위도 다르고 사람과 사람이 갈등이 있는 게 기본값일까요? 아니면 갈등이 없는 게 기본값? 여러분들 기본값이 중요해요. 기본값은 갈등이 있는 상태입니다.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자기 안에 갈등이 없는 걸 기본값으로 두면 갈등이 일어났을 때 무의식적으로 어떤 해석이 있어요? 나한테 일어나면 안 되는 일이 일어난 거예요. 근데 갈등이 있는 걸 기본값으로 두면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 일어난 거예요. 이건 되게 달라요. 견뎌지는 강도가 달라요. 자, 이거 꼭 기억하세요. 여러분들이 누구와 부딪힘이 있을 때 여러분들 안에서 기본적인 기본값은 이걸로 출발해야 됩니다. 한번 읽어볼까요? 시작.
갈등은 자연스러운 일이다.
자연스러운 일이에요. 불편하고 감정적으로 어려움이 있지만 갈등이 있는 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. 근데 우리가 오늘 다루는 갈등 관리는 뭐예요? 다를 수 있어요. 하지만 그게 막 적대시하거나 감정적인 충돌까지 가지 않게 충분히 우리가 다르고 생각도 다르지만 대화로서 협의점을 찾을 수 있는 단계까지 만들어내는 걸 갈등 관리라고 해요. 갈등이 없는 곳은 대부분 정체되어 있는 조직이에요. 그리고 극한 갈등으로 전혀 관리가 안 되면 파괴로 가고요. 대부분은 적당합니다. 적당해요. 머리로 아는 거 말고 나는 갈등 관리를 잘하는 리더가 될 거야 라고 결심하는 순간 이 리더들은 갈등 앞에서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게 무엇일까요? 마인드 컨트롤. 또 뭘까요?
감정 조절. 문제 파악?
네. 많은 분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런 얘기해요. 대화 아닌가요? 근데 여러분들 어떤 갈등은 대화보다 잠깐 거리를 두는 게 필요한 갈등이 있을까요? 없을까요? 있어요.
상황 파악.
고객과의 갈등이던 후배와의 갈등, 오늘 이제 리더십 차원이니까 좀 더 후배 사원들을 먼저 볼 텐데 지금 이 갈등이 어떤 상황인지를 보셔야 돼요. 상황을 파악하고 나면 이걸 이제 구체화, 그럼 파악하고 나서 내가 지금 어떤 액션을 취해야지 이걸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액션과 도구는 크게 5가지가 있습니다.
주장.
주장. 그리고 또 옆에 뭐라고 있어요? 부연 설명으로 말하기라고 돼 있죠. 네.
두 번째 한번 읽어볼게요. 다른 건데요. 시작.
수영.
하고 들어주기라고 돼 있네요. 세 번째 시작.
회피.
하고 멈춤 보류라고 부연 설명되어 있고요. 자, 네 번째는 타협, 하나씩 양보, 협력 깊이 있게 얘기하기. 이렇게 많은 경험이 있고 회사에서 인정해줘서 이런 직급을 나한테 줬는데 나는 유연하게 상황에 따라 이렇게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 되는데 왜 나는 여전히 저 방법이 어려울까요? 자, 주장. 사실 고객도 마찬가지지만 주장은 가장 중요한 게 이런 상황이라고 파악되면 여러분들은 그렇게 망설이지 말고 주장을 하되 이제 어떻게 주장할 것이냐를 준비해야겠죠. 제가 늘 강조하는 건 여러분들이 예를 들면 밑에 있는 많은 여러분들의 밑에 직급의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봤을 때 그 캐릭터는 아니어야 된다. 우리 차장님은 맨날 맞잖아 자기가. 이 캐릭터는 피하셔야 돼요. 정말. 그러면 이 주장이 진짜 잘 안 먹혀요. 그래서 그걸 한번 냉정히 한번 여러분들이 가서 여쭤볼 수 있는 용기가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. 네, 좋습니다. 자, 두 번째. 자, 여러분들은 한 번씩 굽히고 따라가야 됩니다. 왜냐하면 그게 돼야 주장이 돼요. 우리 차장님, 우리 부장님은 수용하시는 분이잖아. 이 인식이 들어와야 여러분들이 어떤 걸 하자라고 밀어붙일 때 받아들일 확률이 높아집니다. 이게 나보다 경험이 어린 친구여도 이럴 때가 있죠. 이슈에 따라서. 한 번씩 전략적으로 하는 거예요. 그 나중에 나의 효과적인 주장을 위해서. 자, 보시면 여기 가운데 뭐라고 써있나요? 시작. 뇌간 써있죠. 뇌간. 뇌간. 뇌 간장 가운데 있는 건데 가장 원초적인 뇌예요. 파충류도 있는 거예요. 근데 뇌간은 언제 움직이냐면 여러분들이 생명의 위협을 느낀다라고 하면 뇌간이 발동을 하는데 뇌간은 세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. 자, 1번 공격하기, 2번 도망가기, 3번 얼어붙기. 여러분들이 회사에서 생명의 위협을 느낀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주로 어떤 반응일 것 같나요? 자, 그런데 여러분들 고객이 됐던 내부 직원이 됐던 우리가 갈등 관리를 하는 건 가장 중요한 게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는 거잖아요. 그게 사람과 사람의 대화잖아요. 근데 그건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건 누가 하는 거냐면 여기서 하는 거예요. 사고의 뇌인데 여기서 하는 게 뭐냐면 정대리 왜 저럴까? 왜 저렇게 말할까? 저 친구 왜 저럴까? 예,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 근데 보시면 기본적으로 감정의 뇌에서 분노를 딱 느끼잖아요. 무조건 우리 뇌는 3층 활동을 멈춰버립니다. 그러니까 감정이 올라왔을 땐 대화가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대화가 불가능하게끔 뇌가 설계되어 있어요. 그래서 감정적으로 격해진다는 느낌이 조금만 올라오면 무조건 멈추셔야지 거기서 끝장을 보려고 하시면 그냥 감정만 상합니다. 여러분들이 고객들에게 굉장히 잘하고 있는 그 능력을 거기서만 끝내지 않고 내부에 있는 많은 여러분들 리더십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이것들을 유연하게 해서 누군가 여러분을 봤을 때 아, 우리 차장님은 주장만 하는 사람 아니게, 예, 되게 유연하게 우리 때로는 우리 수용도 하시고 타협할 땐 타협도 하고, 예, 또 그냥 무른 리더가 아니라 확실하게 자기의 목소리를 낼 땐 내고, 그리고 뭔가 갈등이 깊어질 때 한 번씩 1대1로 깊은 대화도 나누는 이 5가지를 보여줬을 때 여러분들이 고객을 넘어 내부에서도 굉장히 커뮤니케이션을 잘하는, 갈등 관리를 잘하는 리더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 것입니다. 부모님에게 훈육을 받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적절하면 주도적인 사람이 돼요. 이렇게 하면 안 돼. 이렇게 하면 돼. 근데 너무 엄한 부모님 밑에서 크잖아요. 그러면 이게 높아지면 내 밑에 있는 누군가를 통제하고 싶어져요. 그러니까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공감이 머리로는 되지만 잘 안 될 수 있다는 게 이 관점에서 얘기한 거거든요. 배우긴 다 배우죠. 근데 이게 쉬운 사람이 있고 어려운 사람이 있어요. 한번 볼까요? 자, 이번에는 보세요. 요런 모든 특징들은 양육적 부모자에서 오는 거예요. 적절하면 보호하려고 그래요. 고객도 보호하려고 그러고 누군가도 내 밑에 있는 구성원도 보호하려고 그러고, 조금 높아도 괜찮아요. 좀 헌신하려고 하는 특징이 나타날 뿐이에요. 근데 매우 높으면 어떻게 가요? 매우 높으면 딱 봤는데 너무 고객한테 끌려다녀. 성격적인 영향을 많이 받아요. 예, 하지만 이제는 더 이상 부모님에게 끌려다니는 것이 아니라 어른답게 이게 필요할 땐 이걸 쓰고 이걸 필요할 때 이걸 쓰는, 이걸 어른자라고 하는데 이게 힘이 셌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가장 어려워하는 불편한 무언가를 이야기할 때 밑에 있는 누군가에게, 후배에게 어떤 불편한 걸 얘기할 때 공격적으로 말하거나 소극적으로 회피하지 않고 주장적으로. 어떻게 하라고요? 한번 읽어볼까요? 준비 시작!
차분하고 부드럽게 하지만 단호하게 주장.
톰 크루즈보다 훨씬 잘할 거라고 생각해요. 예, 윌 스미스가 되시면 안 됩니다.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정말 유연한 소통으로 고객과의 소통, 또 내부의 많은 후배들과의 소통에서도 굉장히 멋지게 유연하게 갈등 관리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믿어 의심치 않고 응원하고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